팔의 힘을 강화시키려면 달걀이 필요하지. 달걀의 단백질, 우유의 칼슘, 소금의 미네랄을 조합한다. 호야! 태양의 기운을 듬뿍 받은 달걀 3개. 신선한 우유 150ml, 호이! 천연 미네랄 소금 약간. 슈퍼냠냠 오븐에서 노릇노릇 굽는다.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자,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달걀 채소 오븐구이.
어? 아? 아, <laughs> 슈퍼냠냠 파워!